자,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? 일본어에서 정말 정말 흔하게 쓰는 문장 있잖아요. 바로 그 문장 하나를 가져와서 이게 도대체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 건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이 문장 교과서에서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쵸? 근데 그냥 외우기만 했지 이게 왜 이런 순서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? 지금부터 이 문장을 하나씩 조각조각 분해해 보겠습니다. 이 문장을 커다란 퍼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세 가지 핵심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첫째, 무엇에 대해 말할 건지. 둘째, 그게 어디에 있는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게 존재한다는 사실. 딱 이 세 가지입니다. 자, 첫 번째 조각부터 맞춰보죠. 문장의 주제, 그러니까 대체 뭐에 대해 얘기할 건데 이걸 먼저 정해야 해요. 바로 わたしの 会社は 이 부분이죠. 이게 일본어의 아주 큰 특징이에요. 영어처럼 주어 동사 순서가 아니라 자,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하고 먼저 툭 던져주는 거죠. 자, 레고 블록 두 개로 시작하는 거예요. 아주 간단하죠? 나를 뜻하는 私, 그리고 회사를 뜻하는 会社. 이 두 단어 블럭을 の라는 연결고리로 딱 끼워주는 겁니다. 그러면 나 그리고 회사가 나의 회사, 즉 わたしの 会社가 되는 거죠. 간단하죠? 자, 이제 진짜 재밌는 게 나오는데요. 바로 이 마지막 글자, 하입니다. 이거 하라고 읽어야 할 것 같잖아요? 그런데 이렇게 문장의 주제를 나타낼 때는 와라고 발음해요. 이거 완전 꿀팁이죠? 이 작은 글자 하나가 뭐랄까 거대한 안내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. 여러분, 지금부터 제가 할 얘기는요, 전부 나의 회사에 대한 겁니다. 하고 문장 전체의 주인공을 맨 앞에 딱 내세워주는 거예요. 좋습니다. 주제는 알았어요. 나의 회사. 그럼 이제 다음 퍼즐 조각으로 넘어가 볼까요? 그래서 그 회사가 대체 어디에 있냐는 거죠. 문장을 보면 장소가 신주쿠라고 딱 알려주죠. 그리고 아주 중요한 특정 조사를 사용해서 그 위치를 콕 집어주고 있습니다. 바로 조사 に입니다. 이건 마치 지도 위에 핀을 쿡 꽂는 느낌이에요. 다른 곳도 아니고 바로 신주쿠라는 지점에 존재한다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는 거죠.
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조각입니다. 지금까지 나온 조각들을 하나로 착 붙여주는 풀 같은 역할을 하는 바로 동사입니다.
바로 あります. 이 동사는 아주 단순하고 명쾌해요. 우리가 방금 말한 주제, 나의 회사가 아까 그 장소 신주쿠에 있다 하고 존재 자체를 확인시켜주면서 문장을 마무리하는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다 살펴봤어요. 그럼 이제 이걸 다시 조립하면서 이 문장이 얼마나 논리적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.
그러니까 이 문장 구조의 핵심은 뭐냐? 바로 이 세 가지 덩어리로 모든 게 끝난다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?
흐름을 보세요. 먼저 나의 회사에 대해 말하자면요 하고 주제를 던지고 신주쿠에 하고 위치를 콕 집어준 다음 있습니다 하고 마침표를 딱 찍는 거죠. 정말 명확하고 논리적인 순서예요.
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이 완전한 문장을 보세요. 어떠세요? 이제는 그냥 외워야 하는 소리의 나열이 아니죠. 이 문장 속에 담긴 논리와 구조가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. 이게 바로 여러분이 오늘 얻어가시는 새로운 문장 공식이에요. 사물은 장소에 있습니다. 이 패턴만 있으면 이제 뭐든 만들 수 있어요. 책은 책상 위에 있습니다. 역은 도쿄에 있습니다. 와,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문장이 수백, 수천 개는 되겠는데요? 자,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무언가가 어디에 있다고 말하는 법은 배우셨으니 앞으로 일본어 공부를 계속하시면서 이 마지막 질문, 어디에 있나요? 라고 묻는 방법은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